창세기 19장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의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소돔 땅의 수많은 어두움의 무리들이 이 빛이신 하나님께서 거하시고 계신 롯의 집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지금 롯의 집 안에는요, 하나님께서 계시는데 이 소돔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거룩함이 자기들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 때문에 자기들의 두렵고 불편한 마음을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롯을, 아니 하나님을 그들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롯은 자기 집에 계신 하나님께 해를 끼쳐드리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더 이상 악을 저지르지 말라고 만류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데 이때 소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참 재밌습니다. 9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소돔 사람들이 롯에게 하는 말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법관이 되려고 하는데 우리는 싫다, 이런 거예요. 이때 법관이라고 하는 이 말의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는요, 단순히 판결을 내리는 사람을 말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우리들에게 옳은 길을 안내해주고 때로는 우리들을 대신해서 변호해주는 사람을 법관, 이 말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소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법관이 되신다면 자기들을 옳은 길로 안내해 줄 것이고, 자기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될 때 자기들을 대신해서 변호해 주실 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십시오. 지금 이 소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옳은 길을 제시해 주시고 자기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자기들을 변호해 주시겠다고 하시는데 하나님의 이 은혜를 이들은 거절하고 있습니다. 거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지 그 이유를 우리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빛 앞에 자기들의 어두운 조약이 드러나게 되어서 자기들 스스로가 부끄러워지고 또 두려움 때문에 무너지게 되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불편해지고 불쾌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10절, 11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이제 롯이 소돔 사람들로부터 큰 위협을 당하게 되니까요. 하나님께서 급하게 롯을 끌어당겨 집 안으로 들어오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문 밖에 있던 수많은 소돔 사람들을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그 눈을 어둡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롯의 집 문을 찾는데요. 찾지 못하고 헤매고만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좋겠어요. 혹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말입니다. 이때 눈이 어둡게 되었다는 것은요, 보이는 것이 없다는 말씀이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정확하게 방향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모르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혹 해야 할 일이 생각난다 하더라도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도저히 그 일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성경은요, 헤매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헤매었다라는 이 말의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는요, 단순히 혼란스러운 상황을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의 핵심 의미는요, 지쳐있다는 뜻이 더 정확한 의미입니다. 무엇이든 해보려고 아무리 발버둥 치고 애를 써봐도 앞이 당장 보이지 않기 때문에 결국 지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무엇인가를 해볼 힘이 다 소진되었습니다. 차라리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거룩함 때문에 두렵고 불편한 마음을 잠시 견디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두워진 그 눈을 밝히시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시지 않았을까요? 또한 우리가 위험에 처해 있을 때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변호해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그 잠깐의 두려움과 불편함이 싫어서요, 결국은 지쳐버린 모습이 우리들에게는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게 되면 생기게 되는 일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돌아볼 수 있는 분명한 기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원인을 알면요, 반드시 고칠 수 있습니다. 이 은혜를 저 여러분이 깊이 깨닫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가 얼마나 우리들의 삶을 평화롭고 또 안정되게 이끄시는지 그 은혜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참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게 될 때 우리의 눈이 어두워져서 앞을 바라보지 못하고 결국은 지쳐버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는데, 하나님, 우리가 이 롯의 모습을 통해서 또 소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러한 것을 우리가 답습하지 않도록 주께서 지켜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순종하며 받아들이게 되어서 온전하게 앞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길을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왜 그렇게 사랑했나요? 보잘것없고 어린 나를 왜 그렇게 기다렸나요? 연약하고 부족한 나인데 날 기다려주신 그 사랑 왜 이제야 알았는지 나 때문에 많이 아프셨나요? 이젠 내가 더 사랑할게요. 내가 받은 그 사랑 세상에 전할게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날 보내주세요. 날 일으켜 주세요. 내가 힘들고 지쳐서 넘어지려 할 때도 생명 주신 그 사랑 또 기억할게요. 내 모든 것 되신 내 아버지. 왜 그렇게 사랑했나요? 보잘것없고 어린 나를 왜 그렇게 기다렸나요? 연약하고 부족한 나인데 날 기다려주신 그 사랑 왜 이제야 알았는지 나 때문에 많이 아프셨나요? 이젠 내가 더 사랑할게요. 내가 받은 그 사랑 세상에 전할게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날 보내주세요. 날 일으켜 주세요. 내가 힘들고 지쳐서 넘어지려 할 때도 생명 주신 그 사랑 또 기억할게요. 내 모든 것 되신 내 아버지.